My name is Hiji. I'd like to watch movie, animated movie such as Ghibli and Disney. I wanna learn English because I meet, I wanna meet many friends from other countries. That is my goal. 안녕하세요. 저는 효양고 삼 학년 오 반 조이지입니다. 일단 캠블리는 그 학교 인문국제학부에서 진행하는 자율활동이었고, 그 홍보 포스터에 국제학과나 이런 외국에, 외국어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한테 좋은 활동이다 라고 해서 생기부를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했습니다. <laughs> 저는 주 이 회 십오 분씩을 쓰고 있어요. 저, 저는 여, 영국 억양을 좋아해가지고 멋있잖아요. 그래서 영국 억양 하시는 분들만 선택해서 수업을 했어요. 제가 하셨던 선생님들은 다 친절하셨어요. 말을 진짜 못했는데 진짜 다 온화하시게 다 기다려주시고 말 생각 안 나면은 타조 쳐도 되니까 괜찮다고 막 독려해주시고 그랬습니다. 저희가 영어를 한국에서 배우면서 내가 좋아하는 거랑 내, 내가 요즘에 뭐하고 이런 거를 영어로 말할 기회가 별로 없는데, 약간 내가 좋아하는 것만 선생님께 말하면서 약간 취미로 공유할 수 있는 게 재밌었어요. 일단 저는 수업이 녹화되는 줄 몰랐거든요. 근데 <laughs> 나중에 녹화가 되는 걸 알고 봤는데 처음에는 너무 수치스럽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아, 내가 원래 이런 목소리도 아니고 이렇게 말하지도 않았는데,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약간 발음이나 시선 같은 거나 너무 찌질해 보이지 않게 좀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무조건 집에서 했어야 됐고요. 학교에서 하면 절대 혼자서 못 하거든요. 절대 혼자서 못하기 때문에 집에서 숨어서 밤에 했습니다. <laughs> 어, 저는 일단 피드백은 태도에 관해서 되게 많이 받았는데 어, 잘하고 있으니까 자신감을 갖고 부끄러움을 좀 이겨내라 라고 많이 해주셨고 칭찬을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. 감사했습니다. <laughs> 일단 문법을 적당히 신경 써도 된다는 점. 전 학교에서 수업할 때 문장 분석을 하면 항상 틀렸거든요, 문법을. 그게 신경이 쓰였는데 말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해만 되면 되니까 그게 좀 더 편하고 좋았어요. 어, 영미권에 유학을 가가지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좀 기회 같은 거를 더 많이 쌓고 싶습니다. 유학을 가려면 그 나라의 언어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언어를 말을 하려면 자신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캠블리를 통해서 약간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없었는데 선생님들이 막 칭찬해 주시고 막 잘할 수 있다고 해주시니까 자신감이 생길 수 있었어요.